안녕하세요. SSUN TV 썬부부의 세계여행. 오늘은 일본 가나자와입니다. 일본에서 료칸 순위 1위인 카가야 료칸에서의 만족스러운 숙박을 마치고 와쿠라 온센역에서 기차를 타고 가나자와에 왔습니다. 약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가나자와에 왜 왔냐면요. 옛 정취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유명한 찻집거리와 일본의 3대 정원 중 하나인 겐로쿠엔을 구경하기 위해서랍니다. 가나자와역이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가나자와는 일본 이시카와현의 현청 소재지입니다. edo 시대에는 일본에서 5위 안에 드는 도시였으며 1900년대 초반까지도 10위권 도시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근대에 들어와 산업이 발전하지 않았고 그 바람에 아이러니하게도 미군의 공습이 없어서 역사적인 건축물들이 파괴되지 않을 수 있었다 하네요. 더군다나 400~500년간 대규모 지진이나 해일 등의 피해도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가나자와는 제2의 교토라 불리며 요즘 많은 관광객이 몰리는 핫한 곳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가나자와 구경을 시작해 볼까요? 역에 도착하면 먼저 관광 안내소부터 들립니다. 지도를 얻고 버스 타는 법도 잘 안내받았습니다.
아니면 어, はいはい.
그런데 실제는 택시 타고 갑니다. 제일 먼저 가는 곳은 히가시차야. 입구 건너편 쪽에 택시에서 내렸습니다.
이제 내자.
입구부터 인사동 같은 느낌이 풍기는군요.
줘봐. 역에서 여기까지가
관광객들이 떼지어 들어갑니다.
관광객들이 다 일로 가고 있어.
응.
에도시대 유흥가였던 찻집거리가 잘 보존되어 전통 건조물군 보존지구가 된 히가시차야.
응.
교토에는 기온, 가나자와는 차야라고 한답니다.
오빠 이쪽도 있다. 보자 한번.
입구 쪽에서 조금 걸었더니 안내소가 나옵니다.
우와.
안내소도 중요 건축물이랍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조금 넓은 광장이 나오고 이쪽에 사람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념품을 파는 곳이에요. 가나자와라는 이름이 쇠 플러스 연못, 작은 강으로 예로부터 사금이 많이 나와 금박공예가 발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 줄은 신기한 금박 아이스크림을 사려고 하는 줄이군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
썬부부가 줄을 서서 아이스크림을 샀습니다.
す。はい、じゃあこちらってきますね。
이런 거 食べていい?
はい。じゃあ、スコーンだけ。はい。
멋있네요. 하지만 맛은 그냥 얇은 종이가 달라붙은 아이스크림 맛.
식으로 찍어야 예뻐. 맛집들이 이렇게.
저기는
이 집의 토스트와 커피가 더 맛있어 보입니다.
샌드위치가 더 좋네.
팬케이크에다가 안에다가
옛날 에도식 건물들이 쭉 늘어서 있습니다. 전통 복장의 일본 아가씨들과 사진도 찍습니다.
Thank you.
배가 고파 점심을 먹기로 합니다.
12,000원이야.
이것도 맛있어 보이고
맛있게 생기네, 화식으로.
너무 많이 기다린 것 같아.
간단히 우동으로 결정했습니다.
그래, 가보자. 11시 개점.
11시? 문 열었잖아.
어,
우동 뭐.
잠깐 기다리다 입장.
맞아요.
왜? 우리 시킨 거가?
소금 사이다라는 신기한 사이다가 있어서 시켜보았는데 왜 소금 맛.
호진사 사이다가 어제 교토 사이다가 맛있었어. 그 료칸에서 준 거 있잖아.
남편이 다 마셨습니다. 우동도 맛이 그닥 점심은 실패했습니다.
시치미 좀 넣어야 돼. 약간 넣어봐. 끼미.
아까 보아두었던 토스트와 커피로 보충합니다.
아, 카레 샌드위치 시켰어야 돼.
많이 시켰어야 됐나봐.
히가시차야는 교토와는 또 다른 소박한 매력을 가진 거리였습니다.
뭐가?
히가시.
히가시? 뭐 다 보여. 그냥 그 마을이.
이번에는 처음 안내받은 대로 버스를 타고 일본 3대 정원 중 하나인 겐로쿠엔으로 갑니다.
괜찮아. 응. 찍었는데?
3대 정원.
일본 3대 정원. 일본 전체 3대 정원이야.
일본 3대 정원은 가나자와시의 겐로쿠엔, 오카야마시의 고라쿠엔, 미토시의 가이라쿠엔입니다.
그건 그 동네 정원이지만 이거는 일본 전체 3대 정원이라고.
그래?
비가 옵니다. 여기 겐로쿠엔 공원에도 서양 관광객이 많습니다. 썬부부가 카가야 료칸을 가기 위해 이시카와 현에 오기 전에는 가나자와가 이렇게 인기 많은 관광지인지 몰랐어요. 막상 와보니 정말 많은 일본인 관광객과 서양 관광객이 오는 인기 관광지이네요. 우리나라 사람도 없는 건 아니지만 다른 나라 사람들에 비하면 정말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 잠시 썬부부와 함께 비오는 정원을 산책해 보시죠. 비도 그치지 않고 히가시차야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 바로 옆에 있는 가나자와성은 그냥 지나치기로 했습니다.
日本最古と言われる噴水など数多くの見どころがございます。また、石川門をシンボルとする金沢城公園は、長屋、石山、
다시 버스를 타고 가나자와 역으로 돌아왔습니다.
왜 600원 냈어?
400원.
400원 냈어? 근데 왜 600원 찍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영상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일본 사람들이 좋아해서 신칸센역까지 곧 생기는 가가온천의 4성급 료칸인 루리코에서 지낸 이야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나자와에서 썬부부였습니다.